안녕하십니까, 김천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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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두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예. 오늘 요 목골 밭에 하거든요. 오늘 새벽에 요 어머니 밭에 약을 쳤고요. 예, 어머니 밭에 취자도 쳤고, 내일은 요 목골 밭에 약을 치려고 합니다. 예. 목골 밭에 약을 치기 전에 요 목골 밭에 물 좀 받고, 요 목골 밭에 풀약을 쳤는데 물 헹갔는데 한 번 더 헹구고 물 받으려고 합니다. 예. 요 물 받는 동안에 요, 노린재가 아니고 그 새 퇴치제 요 좀 걸어 놓으려고 합니다. 예. 새 퇴치제가, 목골 밭에는 완전 산이에요, 산. 산 주변에 자두나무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, 크레졸 비누액, 빨간 거 있잖아요. 그 소독약. 그 크레졸 비누액으로 요래 해놔도, 새가 다 처먹더라고요. 예. 새가 이거 왜 처먹는지 모르겠는데, 다른 밭에는 안 처먹는데, 이 밭에는 처먹더라고. 그래가지고, 이거, 새 퇴치제, 조류 퇴치제를 요 나무에다 걸어 놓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요 물을 잠깐 받고, 요 이제, 조류 퇴치제, 요 자두마다 한 봉지에 40개 들었더라고. 40개. 40개 되는데 이게 냄새가 한 달 간답니다. 한 달. 한 달 가면 충분합니다. 뭐 충분한데 한 달 좀 못 가도 충분한데, 일단 냄새가 독해가지고 새가 좀 안 처먹었으면 좋겠어요. 예. 일단은 풀약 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요 풀이 이슬 있을 때, 새벽에 이슬 있을 때 쳤거든요. 그 새벽에 보면은 물기가 있잖아요, 풀에. 이슬 있어도 약은 꼼꼼히 치면은 다 죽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물을 헹구고, 여러 번 헹구고, 이거 물 받고 있어요. 예. 물 받고 있고, 이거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조류 퇴치제, 예, 조류 피해를 경감제, 뭐, 이랬는데, 비바람에도 안전하고, 효과가 지속되고, 그리고 유해 조류 피해 최소화, 뭐, 유해 조류 접근 차단, 천연식품 뭐 활용으로 뭐 다 딱 하는데, <clears throat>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나무마다 걸어보고, 지금, 목골 추이 받친 추이나무인데, 추이나무가 색이 많이 났어요. 예, 보면, 이것도. 색이 많이 났는데, 요 가가, 아직 주문만 하진 않아요. 예. 유튜브 나올 정도는 안 되는데 안 크고 뭐 했니? 유튜브 나올 정도는 안 되고, 어? 예, 색이 전반적으로 색이 지금 많이 났어요. 예, 많이 났고, 이제 한 좀 있으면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. 한두 번 약 치고 따야 될 것 같은데, 한 8월 한 3일이나 뭐 한 4일이나 그쯤 되면 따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일단은 <clears throat> 요 나무가 큰 거는 크고, 요 보면은 열매가 그도 그나마 큰 거는 큰데, 또 저 밑으로는, 저쪽 밑으로는 이게 물이 찌는지 저 밑으로도 추나무 있는데 열매 자체가 작아요. 작고 큰 나무는 몇 나무 안 되더라고요. 이거 보니까 작은 나무는 항상 작더라고요. 항상 작은 나무 이거 처 작아 갖고 이거 봐 이거. 저 위에도 작고, 요 큰 나무 좀 들어 좀 크고, 이제 색이 많이 났어요. 색이. 색이 났긴 났는데, 일단 요 이제 새가 처먹기 전에 요 걸어 놓겠습니다. 예. 예, 요 물 받는 동안에 요 조류 퇴치제, 요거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개봉하고. 아우, 냄새가 독하다 하는데, 아우, 씨. 어우, 씨, 뭐야, 이거. 냄새가 독하네, 이거. 독하고, 이거, 저하고 똑같은 거 할 필요 없어요. 예, 이거, 몸에 해로운 건 아니고, 그것도 냄새 나니까 비닐장갑 꼈어요. 비닐장갑 꼈고, 2m에 한 개씩 끓으라 하는데, 2m에. 바람 불어도, 아, 또, 아, 씨. 화면 각도가 또 안 나오네. 아, 참나, 이거. 요래, 구멍을 잘 보고, 잘 쑤시가요. 나무에 매달면 됩니다, 나무가. 화면에 보일라나, 이거. 자, 보이죠? 이래갖고, 쳐 돌려주면, 쳐 감아주면 돼. 감아주면. 이거 딱 걸리잖아요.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. 이게 뭐 유해한 게 아니기 때문에, 이게 그냥 냄새가 나가지고 새가 들어온다는 거지. 이거 하나 걸어 놨습니다. 걸어 놓고, 그런 거 쉽네요. 이래. 이래가지고, 요 구멍이 있어요. 구멍이 이게 구멍을 잘 보고 잘 쑤셔 넣어야 돼요. 아, 이봐 또 화면 안 보이네. 아, 이거 넣고 구멍에 요래가 일단 크레조 비누액으로 해봤는데 이 밭에는 크레조 비누액으로 안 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요 이제 농약방에 요 조류 퇴치하는 거 요 그런 게 있다 하더라. 그래가지고 요 샀어요. 요 3만원 하는데 한 봉지에 3만 하더라고요. 요 구멍 보고 잘 쑤시 넣고 구멍을 어설프게 뚫어 놔가지고 이게 3개 이게 한 40개 된다 하던데, 요 이 밭에는 충분히 돼요. 충분히 되고 이러고 나머지 짜매면 돼요. 간단해요. 간단하고. 근데 제가 가까운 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가까운 데. 먼 데는 못 걸고 요 가까운 데 화면이 보이나 모르겠네. 이게. 요 나무에 걸어 놓으면 낮은 데 걸어 놓으면 돼요. 높은 데 걸으면 안 되고 냄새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위에 걸 필요 없어요. 밑에 걸어 놓으면 이래 걸어 놓으면 돼요. 보이나 화면이? 이래 걸어 놓으면 돼요. 걸어 놓으면 되고 뭐 한 나무 한 개씩 걸어 놓어도 되고 나무가 크면은 한 나무에 두 개씩 걸면 좋겠죠. 예. 냄새가 많이 나야지 좋지. 또 이 굵은 나무에도 되네 이게. 아, 화면 보이나? 화면 보이나 모르겠다 이거. 굵은 가지에도 좀 걸어 놓으면 돼. 화면 보이죠? 아, 이거 촬영하는 게 좀 어렵네, 하는 게. 일단은 요 냄새가 나가지고 새가 좀 안 쳐먹으면 좋겠어요. 저는 취자두를 벌겋게 익어가지고 맛있게 해가지고 요 판매를 하거든요. 요 막 드린 거 따갖고 팔진 않아요. 그래서 이 취자두가 매 익으면 맛있습니다. 맛있어가지고 새가 가만히 안 놔둬요. 새가. 이 밭에는 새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도담하고 도담 대왕에다가 이 밭에 크레졸 비누에 걸어놨어요. 쳐부어놨는데 그래도 새가 처먹더라고. 이 밭에는 산 주변이라다 보니까 새가 잘 먹더라고요. 이거 냄새가 독하게 나도 잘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새 퇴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새가 처먹나 안 처먹나 아직 실험을 해보진 않았는데 이제 오늘 처음인데 <clears throat> 요 효과가 좋으면은 크레졸 비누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크레졸 비누는 또 그 뭐야 피트병에 담아 놓으면 나중에 가면 이제 증발돼 갖고 없어지고 이래 가지고 또 다시 쳐부어야 되고, 요 이제 요 매달놨잖아요. 요 보면 크레졸 비누에 매달놨는데 이것도 효과가 오래가는 냄새가 독한데 이상하게 이 밭에는 크레졸 비누에 이제 쳐걸어놔도 새가 처먹더라고요. 예. 그래가지고 도담하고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 주인은 저는 다 수확해야 되기 때문에 요 이제 요 다른 방법으로 새 퇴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새 퇴치. 예, 발음도 안 나오네. 아, 참나. 예, 일단은 요걸 한 나무에 작은 거는 한 개 걸고 큰 거는 한 두 개씩 걸어 놓겠습니다. 예. 예. 이래가, 예. 제가 가슴에 걸고 요 촬영하는데 제가 화면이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각도가 잘 안 나오고. 요 이제 촬영해주면 이게 화면이 잘 보일 낀데 이게 뭐 촬영 또 해줄 사람이 없고 이래 하다 보니까 이걸 해놓으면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 바람 불어도 야가 비 와도 바람 불어도 괜찮거든요. 그대로고 이게 해롭고 그런 게 아니라 냄새가 좀 나다 뿐이지. 청년 뭐 재료로 했다 하는데 이게 또 냄새가 지금 나거든요. 나는데 요 젖에서 나요. 나는데 크레졸 비누보다 냄새가 독하진 않는데 이게 오래 가는 것 같더라고요. 한 30일 가니까. 저는 요걸 걸어 놓고 새 퇴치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진짜 효과가 있는지 일단 해보고, 한 40개 되니까 이 밭에는 충분히 걸을 수 있거든요. 요 이제 걸고 그래 하겠습니다. 예, 걸고 하고, 요 촬영하면서 요 걸고 하는 게 좀 잘 안 되네, 안 되고 화면 또 잘 안 보이고, 일단은 요 물 받기 전에 요 다 걸어야 되니까 저는 이 밭에 밤마다 또 돌아다니면서 다 걸겠습니다. 걸고 고래 하겠습니다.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, 자두가 이제 좀 되면 수확하는데, 추자두는 제 양이 많기 때문에 하나도 버린 거 없이 다 따야 됩니다. 예. 대석하고 도담하고 후무사하고 피자도하고 생각보다 이게 이제 돈을 많이 모였거든요. 많이 모였기 때문에 추위로 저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예. 그 추위는 여기 열매가 작아도 맛있거든요. 열매가 작아도. 도담하고 후무사는 열매가 작으면 맛이 없어요. 맛이 없는데 추위는 열매가 작아도 가가 작아도 맛있더라고요. 맛있기 때문에 일단 요 빠진 거 없이 다 수확해 가지고 또 이거 빚도 갚고 또 생활도 하고 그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요 크레졸 비누로 안 된다. 요 크레졸 비누 요 그려놨잖아요. 요 그려놨는데 요걸로 새 퇴치제가 안 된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요 저처럼 요 인터넷 보면은 있을 거예요. 아마 이렇게 거는 거. 아니면 농약방에도 한번 물어보시고 그 저하고 비슷한 거 한번 해보세요. 예. 지금까지 시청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항상 요 바쁘기 전에는 촬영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. 많이 하고 영상을 음료도 많이 올릴게요. 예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